자, 지금 폭군의 섬 몬스터 하나도 안 잡고 보스로 가는 방법을 시청자분들이 알려줬어요. 근데 이게 버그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. 이거는 숙련되지 않은 사람들은 못할 것 같아요. 하지만 숙련되신 분들은 한 번에 보스로 이동을 할 수 있다. 그래서 지금 여기가 처음 시작점인데 제가 한번 올라가는 걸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일단은 달리시면 돼요. 뭐 몬스터 무시하시고 쭉 달리시면 됩니다. 어디까지 달리냐? 그 웅덩이가 있는 폭포 있는 쪽까지 달리시면 되거든요. 자, 저 폭포에 보시면 올라가는 길 보이시죠? 이 길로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. 아, 영상 원투에 끊어야 되는데 제가 한 번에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자, 여기 올라가시면, 자, 여기서 여기가 이제 저 반대편 폭포 있죠? 지금 이게 숙련이 되면 엄청 최단거리거든요. 여기 그냥 쭉 타고 올라오시면 저 반대편 폭포로 올라가야 되는데, 여기서 꿀팁을 좀 드리자면 이 옆에 있는 데까지 오셔가지고 높은 데를 찾아야 되는데 안 들어가줘요. 안 들어가지는데 이때 어떻게 해야 되냐? 변신을 하셔야 돼. 변신을 하시면 이 안으로 들어가줘요. 이 안으로 들어가주시는 거 보이세요? 근데 보통 사람들이 저길 직선으로 가려고 하면 절대 못 갑니다. 그럼 어떻게 가야 되냐? 고개를 돌려주시고 저기 반대편 보시면 나무를 쳐다보시면 되거든요. 여기 있는 나무를 쳐다보시면서 변신을 해서 한 방에 그냥 유턴적으로 돌아서, 아, 지금 바로 한 번에 못 갔는데 다시 한번 할게요. 잘 보셔야 됩니다. 안 될 것 같지만 두 번 활강을, 두 번 높이 올라갈 필요 없거든요. 한 번만 올라가면 되거든요. 자, 다시 여기 와서 변신을 하고 저쪽 상대편 나무 보시고 갑니다. 자, 이렇게 가서 활강 한번 하면서 유턴으로 올라가면, 자, 올라왔죠. 저는 이제 몇 번 하다가 금방 숙달을 해버렸는데 마스터컷 이렇게 올라오는데 몇 초 걸립니까? 솔직히 빨리 오면 30초도 안 걸려요. 그 다음에 이 폭포수를 따라가면 안 해봐서 그렇지 이 숙련팟이 오면 저 문이 바로 보입니다. 문이 바로 보여요. 문이 바로 보이면 지금 여기 옆에 있죠? 옆으로 이렇게 바로 올라가시면 보스가 바로 띵 하고 나옵니다. 이렇게 되면 지금 제가 오는데 1분이 안 걸렸어요. 솔직히 말해서 1분이 안 걸렸습니다. 제가 오는데 지금 한번 실패했음에도 불구하고 1분이 안 걸렸다. 문제는 6명이 숙련이 돼야 되는 거고요. 6명이 다 이렇게 올라오는데 1분이 안 걸립니다. 올라왔을 때 보스를 한 번에 잡아야 되고요. 골드는 나오지만 다른 아이템은 열 수가 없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1분도 안 걸리게 지금 이 폭군의 섬의 보스에 와서 보스를 잡고 골드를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지금 시청자분들이 알려주셨는데, 이게 과연 버그인지 응? 최단 루트인지 저는 모르겠어요. 근데 낸시가 의도했다라고는 생각이 안 들거든요, 이거. 그래서 만약에 6명의 팟을 차서 노련한 사람들이 가면 거의 그냥 1분 안에 보스로 도착해서 보스만 잡고 골드만 먹고 빠진다. 굉장히 많은 버그들이 있는데 이것도 조만간 막히지 않을까. 그래서 골드를 빨 수 있을 때 빨면 랜덤으로 나오는데 뭐 적게 나올 때는 한 5만원, 많이 나올 때는 15만원 아래 요 정도의 골드가 나오는 것 같은데 요 정도면은 굉장히 빠르게 잡을 수 있다고 저는 판단이 들거든요. 방송 중에 제가 방제까지 바꾸겠습니다. NC가 한번 고치는지 공지사항을 내는지 한번 지켜볼 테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상 제이였습니다.